네, 지금 이중섭 미술관 1층 이중섭 작품을 보고 지금 2층에 올라왔습니다. 우리 여기 나대근 곽인식, 박수근 판화. 우리 여기 마침 이중섭 미술관의 전은자 우리 학예사님을 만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이중섭 미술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전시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네. 지금 이번 2층 기획전시는 갤러리 현대 기증작품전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개관 20주년을 맞이해서 그동안에 기증해 주신 분들 그 기증작품 전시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호재 회장님께서 기증해 주신 작품전을 했고, 그 다음에 신옥진 대표님이라든가 김기조 관장님 등 그런 전시를 두 번째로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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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이 세 번째 기증 전시인데요. 갤러리 현대에서 54점 기증해 주셨는데 그중에서 34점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개관 20주년 기념해서 1층 창설 전시실에서는 이중섭 화가의 유화, 수채화, 드로잉 작품 지금 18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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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 기증자별로 해서 세 번째 전시.
네네.
네. 이 전시는 언제까지 이루어지는 거죠?
네, 10월 말까지 이번 진행을 하고요.
네.
11월부터는 최열 선생님하고 서지현 선생님이 그 자료, 이중섭 도록이라든가 또 서지현 선생님은 일본에서 이남덕 여사님을 만나서 인터뷰도 하시고 하시면서 논문을 쓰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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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 당시 자료 등을 이제 기증 받았는데 그 기증 전시를 마지막으로 할 겁니다.
네. 네. 아니, 앞으로 뭐 이중섭 미술관에 대해서 약간 뭐 변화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네. 이제 이중섭 미술관이 개관 20주년인데 2002년 개관 당시보다 관람객이 이제 10배 이상 이렇게 증가하고 여러 가지 좀 시설이라든가 부족한 면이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선적으로 시설 확충 계획을 세우고 있어서 지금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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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우리 제주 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이중섭 미술관인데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더 많은 관람을 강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중섭 미술관에 왔습니다.
지금 미술관 마감 시간이 됐는데요. 역시 이중섭 미술관은 관람객들이 많이 찾는 그런 미술관이죠. 우리가 아는 이중섭 아내 이남덕, 일본 야마모토 마사코, 최근에 별세했죠. 만들어진 이남덕 문화 시절 이중섭이 졸업한 학교죠. 그 시절에 이남덕 여사와 이중섭 사진, 이중섭과 이남덕이 다녔던 문화하고, 우리에게는 알려졌던 이중섭과 이남덕의 1945년 결혼 사진, 태성이하고 이남덕 여사와 두 아들, 지난 8월 13일 날 타계했습니다. 주고받았던 편지, 이남덕 여사, 구상, 이중섭, 1955년 5월 10일 편지네요. 네, 이남덕과 차남 이태성, 이중섭 부인 이남덕 여사 1978년 은관문화훈장 대리 수여, 이중섭에게 추서된 은관문화훈장. 이중섭의 환희, 현해탄, 이건 컬렉션 삼성가에서 기증한 작품.
네. 섭섬이 보이는 풍경. 1951년 이건 삼성가에서 기증한 작품. 네. 해변의 가족. 네, 밑에 삼성가 기증이라고. 닭과 개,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작은 화폭 속에 사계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계라는 제목의 작품 현재 두 점이 전해온다. 선착장을 내려단 풍경, 통영에서 그린 풍경. 네. 한때 통영에 잠깐 거주를 했었죠. 네. 바다가 보이는 풍경, 파란 개와 어린이, 갤러리현대 기증작품이고, 아이들과 끈, 삼성과 기증, 물고기와 두 어린 아이들, 두 아이 비둘기, 물고기와 노는 아이들. 네, 정직한 화공, 이중섭. 네, 이중섭의 양면화. 이쪽에는 비둘기와 아이들이고요. 연날리기, 이중섭의 유품 팔레트, 이중섭의 무제, 네, 여기 이중섭 미술관 2층입니다. 이중섭 미술관의 발자취. 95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중섭 미술관에 대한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해 주었습니다. 95년도에 이중섭 거주지 기념 표석을 세웠고 2004년에 일종미술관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2012년에 이중섭의 독특한 팔레트 수정이 됐고요. 지금 이중섭 미술관의 소장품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전체 소장품이 304점, 구입이 40점, 기증이 264점입니다. 우리 이중섭의 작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중섭 원화 작품 현황 60점, 구입이 36점 60%, 기증이 24점 40%, 그래서 은지화 27점, 유화 15점, 편지화 2점, 엽서화 10점, 수채화 2점, 드로잉 4점, 네, 60점. 네, 처음 출발은 유화 한 점도 없이 미술관이 시작이 됐었지만 지금 이렇게 많은 작품을 갖게 됐고요. 찾는 일련의 관람객 숫자가 지금은 이제 많이 늘어나서 새로운 미술관에 대한 건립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또 뜻하지 않게 백남준 작품을 만나는데요. 갤러리 현대에서 기증을 했네요. 4점.
네, 현대화랑 갤러리 현대 박명자 회장이 기증한 손동진의 판화. 네, 권영우 선생님의 작품 조상봉의 사과가 있는 정물이네요. 이대원의 농원. 네, 박항섭 선생 물고기 이야기 1978년도 작품. 네, 박래현 선생의 판화. 네, 이세득. 네, 얼마 전에 그 갤러리 라운에서 이세득 선생의 전시가 있었습니다. 황영엽 선생님이 1회 이중섭 미술상 수상자인데요. 선생님의 작품으로는 좀 다른 작품에 비해서 칼라풀한 그런 작품이네요. 마을 가는 길 1992년도 작품. 메조틴트 판화 황규백. 네, 박서보 선생의 묘법. 네, 임직순. 네, 여기 지금 전시되고 있는 작품들은 갤러리 현대가 이중섭 미술관에 기증한 작품들. 네, 유경채, 류경채.
박성환, 정창섭 선생, 윤형근, 네, 타계하시는 박창돈, 박돈 선생님 작품. 토기, 백마타고, 피리 부는 소년, 언덕, 갤러리 현대 박명자회장 기증작품들 선량한 사람들. 네, 전시명 선량한 사람들은 이중섭이 부인에게 보낸 편지문 나는 그대들과 선량한 사람들을 위하여 참으로 새로운 표현을 해서 유래한 것이다. 선량한 사람들은 좋은 작품을 남겨둔 예술가도 기증자도 관람객 모두를 지칭한다. 예술가, 기증자, 관람객. 선량한 사람들. 이상 제주 서귀포 미술관에서 김달진이 전해드렸습니다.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저희가 내걸은 것처럼 한국 근현대 미술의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하고 연구하고 전시하고 학술적인 이런 퍼블리싱, 이런 출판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미술의 역사를 다소곳이 보존하고 확장시키고 후손에 남겨주는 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